안녕하세요. 타고 싶은 자동차 타자티비의 제니씨입니다.
김성훈!
여러분 반갑습니다. 타마!
네.
네, 여러분 저희가 또 이렇게 또 단골 리뷰.
네.
네, 저희의 또 빠질 수 없는 팀장님이 계시죠. 팀장님.
타자TV의 또 우리 젠틀남.
아,
네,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도이치모터스 성수본사의 송남진 팀장이라고 합니다.
네.
네, 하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또 BMW 차량 리뷰하기 위해서 와 있는데 BMW M8 그란 쿠페입니다, 여러분.
네. 네네. 네, 거의 다 컴페티션이죠. 이제 저희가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로 가보겠습니다.
가가세! 아, 근데 확실히 이 안에 소재나 지금 ambient light 들어오는 것도 그렇고 차가 나를 감싸고 있다는 느낌이 굉장히 크거든요.
네. 네. 네.
팀장님 어떠세요? 헤드 괜찮으세요?
예, 해도 좋아요.
영상에서 보면 사람들이 팀장님이 키가 크니까 꽉 찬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그렇지가 않아요.
와우!
남아요.
그렇지 않고 저도 여기 찍어줘 보세요. 저도 지금
많이 남아요.
와, 근데 오빠 헤드는 정말 많이 남아요.
많이. <laughs>
이게 지금 ZF 8단 일반 차량의 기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일반 차량의 느낌이 그대로 있는데 8기통의 M 625마력 8기통 4400cc 엔진 형식의 S63 엔진을 그대로 고수하면서 이 미션을 바꿔줘서 훨씬 편안하게 고성능을 즐길 수 있게 또 이번에 개선을 해줬죠. 자, 여기 실밥 보이시죠? 이게 M을 상징하는 이 실밥 색깔 칼라.
근데 그거는 진짜 여기 이런 데 다 있고.
환장하는 거죠. 이게 사람들이 환장하는 게 이런 겁니다. 이렇게. 자, 계기판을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일단 M8이라고 강하게. 그리고 요 위에 있는 거 요거는 제가 졸음운전하는지 제 눈 깜빡임을 이제 제어해주는 약간 그런 시스템 연동하는 그런 거고요. 계기판은 실질적으로 요즘에 바뀐 계기판하고 형태는 같지 않아 M만의 이 RPM을 살린 요 계기판. 유일하게 비교할 수 있는 브랜드 벤츠의 S63 AMG 쿠페가 있죠. 진짜 죽도록 많이 타봤는데요. 다른 차입니다. 럭셔리에 기반을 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차를 탔을 때 이 차가 과연 달릴 수 있는 차인가? 그냥 S클래스인데 문이 길고 고성능인 느낌이라면 이거는 탔을 때 편안한데 굉장히 시트가 단단하면서 포지션 자체가 이 시야가 굉장히 좋아요. 달릴 수 있게 준비가 돼 있다.
그리고 팀장님, 이 차는 좀 선호하시는 분들이 어떤 분이 있으세요?
네. 물론 여유 있으신 분들은 세컨 카 개념으로도 많이 구입을 하시는데 아무래도 데일리하게도 사용을 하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또 주말에는 또는 기분 전환하실 때 충분히 내 기분을 할애할 수 있는 그런 성능을 가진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다 남성 고객분들이시고요.
네.
30, 40대.
30, 40대요?
네.
2억 3천짜리 차를.
네, 사업하시는 분들.
와, 나는 지금 이 차를 타면서 사람들이 내가 타고 있는 이 차를 바라봐 주길 바래.
음, 음,
보여주고 싶어. 이 차가 뭔지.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사실 홍보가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런 차는. 저 사람들도 다 꿈꾸고 있는 게 마음속에 꿈틀꿈틀 거리고 있어 지금. 퇴근길에 나도 지금 와이프고 애고 다 내팽개치고 달리고 싶어 나도. 풀어제끼고 싶다고 내 스스로를. 응어리를 풀어제끼고 싶은데.
아, 오늘 풀어 제끼세요, 오늘.
하지만 그게 쉽지 않죠.
네.
현실은 그렇습니다. 코로나 콜로 콜로.
뒤에서 봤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M8 쿠페 모델보다 휠베이스가 약 20cm 더 길기 때문에 이렇게 뒷좌석에 타셔도 충분한 legroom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 와중에도 우리 송 팀장님 또 sunblind 전동.
예.
무슨 M8에 저런 전동 sunblind까지 들어갑니다. 자율주행 어떻게 쓰는지는 아시죠? 요 버튼 누르시면 바로 자율주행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 스크롤을 위로 올리시면 속도입니다.
네.
속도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계기판에.
네, 올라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한 80 정도로 맞춰서 자율주행 해보고, 이건 앞차와의 거리를 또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지금 불 들어왔죠? 터치.
아, 그리고 심지어 그 불 들어올 때 손을 잡으라고 계속 모션이 있네요.
네. 네. 여기 나오는데 표시가 저기 나오죠?
네.
터치. 이게 BMW의 장점입니다. 터치가 돼요. 제가 지금 조금 의아한 건 핸들이에요, 핸들. 뭐 M이야 핸들의 직경 같은 거는 뭐 완벽하게 하는 곳이고 밋밋하잖아요, 지금.
좀 특별한 거는 아쉬움이 있어요.
요 핸들 가죽이 알칸테라나 컴페티션이기 때문에 더더욱 약간 이렇게 D컷이나 이렇게 돼줬으면 조금 더 고급감을 올리지 않았을까. 혹은 이 시트의 색깔과 동일하게 들어가 줬었다면 더 멋있지 않았을까. 컴포트 모드지만 강변북로이기 때문에 잠깐 한번 달려볼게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미션을 쓸게요. 쓰면서 운전할 테니까 보시면 이게 지금 미션의 체결이 GF제 이제 8단 그냥 일반 미션임에도 불구하고 미션이 들어가는 이 느낌, 듀얼 클러치보다 오히려 더 빠른 듯한 굉장히 다이나믹합니다. 굉장히 지금 변속하는 게 지금 와 진짜 RPM 걸리는 게
아.
변속 충격이 너무 없는데요?
너무 부드럽죠. 네.
와.
이게 목이 원래 까딱까딱 해야 되는데 전혀.
그렇죠. 그렇죠. 와, 안정감이 상당하고요. 자, 일단 제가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제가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조금 달리는 거지 지금 엄청 빠른 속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깜빡이 열심히 켜고 있으니까.
이 스포츠카의 성능을 표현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죠.
네.
근데 대표적인 스펙이 이제 제로백이잖아요.
제로백이죠.
예, 저희 M8 그란쿠페 컴페티션은 3.2초예요. 3.2초. 어떤 분들 얘기로는 뒤에서 바람만 잘 불면 2초대도 가능하다.
<laughs>
맞바람만 안 불면 2초대도 가능하다라는 말을 하실 정도로 너무나 이 잠재력이 대단한 차량인데, 이 제로백만 놓고 비교를 했을 때는 파나메라 스포츠, 그리고 그 지인분 중에 카레라이스 타신 분, 예, 그 차량보다도 제로백이 빠르고요.
네. GTS
또 페라리 일부 차종보다도 제로백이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밖에서 보여주는 비주얼도 되게 중요한데 이 차에 어떤 정도의 기술이 집약되어 있는지가 그 제로백으로 바로 나오거든요. 기본에 충실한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슈퍼세단 슈퍼카로서 슈퍼카, 이 정도면 슈퍼카라고 말해도 될 것 같아요.
성수 도이치모터스 본사에서 저희가 출발했습니다. 출발했는데 제가 죄송하게도 조금 이제 차선 변경도 좀 하고 뭐 도로 규정은 다 지키면서 했고요. 속도를 좀 낸 구간도 있었습니다. 근데 M8이니까 진짜 양해 한번 바라고요. 굉장히 빠른 시간에 도착을 했습니다. 총평을 하고 싶은 건 이 차는 진짜 이게 이제 내연기관 마지막에 슈퍼 세단이 되지 않을까. 굉장한 차예요. 왜냐면 이런 고급스러운 재질을 말할 차가 아니잖아요. 원래 컨셉은 M이기 때문에 M의 기본은 뭐냐, 달리기에, 내가 달리기에 얼마나 최적화가 돼 있느냐, 그게 이 차의 어떤 포인트의 50% 이상을 먹고 가야 되는데, 탔을 때 느껴지는 이 실내 고급감과 이 컴포트성, 그리고 나를 상대방한테 보여주기 위한 이런 외형들, 그러니까 삼박자가 진짜 완전히 고루 갖춰졌다는 게 약간 이런 차가 아닌가. 자, 일단 저희는 이제 이쪽에 파라다이스 시티 옆에 도착을 했기 때문에 이제 좀 이따 외관을 준비를 하고 이제 외관을 찍어보도록 할 거고요. 이 감은 그대로 여러분에게 이 외관 느낌 전달 잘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 차에 가장 이 고급차에 어울리는 또 장소로 또 왔어요.
네.
그래서 지금 주행 리뷰를 또 해봤는데 정말 저희의 상상 이상을 능가한 차입니다.
네.
그래서 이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 차가 정확하게 가격이 어떻게 되죠?
M8 그란쿠페 컴페티션 모델이고요. 차량 금액은 2억 3,550만 원입니다.
근데 진짜 BMW 2억 3천만 원은 상당히 높은 가격은 맞습니다, 사실은.
차를 타기 전에는 BMW를 2억 주고 사야 된다는 고민이 있었어요. 그 고민. 근데 그 성능 어마무시합니다. 원래 BMW 하면 차체도 좀 높고 근육질에 우람한 BMW잖아요.
네네.
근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앞에도 많이 슬림하게 떨어졌고 옆 라인에서 보면 그 라인이 어마무시해요. 그냥 세단한 느낌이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이 전면부에서 보면은 그 스포츠성을 띠는 디자인들이 좀 있는데 같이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일단 전면부 저희 BMW 대표 DNA인 kidney grille을 보시면 그동안의 추세가 이제 셔터가 장착이 된 오픈과 close를 조절하는 기능의 kidney grille이 장착이 되어 있었는데, M8 같은 경우에는 워낙 고출력 차량이고 지속적인 냉각 쿨링 효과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상시 개방하는 방식의 kidney grille을 사용을 했습니다.
네.
지금 장착되어 있는 kidney grille은 strut kidney grille이라고 해서 컴페티션에만 특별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로 보시면 M 모델의 특징인 이 3분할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자세하게 보시면 모두 다 바람이 들어와서 엔진열을 충분히 식혀주고 원활하게 빠져나갈 수 있게끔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좀 전면을 봤을 때 이 하단부에 보면은 이 고무 재질인가요?
네. 네. 아, 예. 이번에는 고무 재질을 채택을 했습니다.
왜 카본으로 안 하고 고무 재질로?
<laughs> 아, 카본 좋으셨어요?
네.
네.
아니 뭐
<laughs>
그러니까 그렇지.
고급차잖아요.
약간 M4나 M5, M6는 상징적으로 원래 카본을 많이 사용했었으니까 여기 카본들이 좀 달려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얘기를 저랑 제니 씨랑 한번 했거든요.
제님 말씀하셨던 하부의 이 고무 재질, 이 재질은 주행 성능과 디자인상 꼭 필요한 디자인 요소예요. 네, 공기 역학적으로도 그렇고 디자인적으로도 그런데 이게 스트레스 받으시는 게 그런 거거든요. 주차를 하시는데 스토퍼가 이렇게 나와 있죠.
약간 걸리죠.
네.
네.
그래서 주차 잘못하시면 그 스토퍼에 손상되는 가장 첫 번째 부품이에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굉장히 신경 써서 주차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고무 재질로 장착을 함으로써 좀 그런 부분들을 좀 해소를 해드리고 실용적으로 제작이 됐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추후에 이제 망가질 것들을 또 대비하고 망가지지 않게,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고무를 썼다.
네. 네. 네.
뭐 설명은 충분히 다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뭐 카본을 안 쓴 이유, 럭셔리함을 강조하게 하이 글로시를 썼고, 근데 단순하게 M의 아이덴티티를 좋아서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카본이 굉장히 기본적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굉장히 일반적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조금 해요.
맞아요.
왜냐면 솔직히 카본이 제일 잘 어울리는 차가 BMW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 M8도 아무리 럭셔리 지향 쿠페지만 이미 실내에서 고급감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카본 재질을 많이 쓰고, 앞에도 불편했지만 고무 부분도 카본을 써서 많이 망가질 거 대비하면 어떻습니까? 2억짜리 차 타시는 분인데 스토퍼 없는 데 다니겠죠. 네. 그렇게 해서 좀 사치스럽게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좀 그런 아쉬움은 조금 남네요.
네, 지금 휠 화면만 설명해 주세요.
네, M8 그란쿠페 컴페티션 모델에는 20인치 스타 스포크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멋지고 스포티한 느낌을 마음껏 전달을 해드리고요. 그 안쪽에 있는 브레이크를 보시면 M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라고 하는 특수 소재, 세라믹 소재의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브레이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6개의 피스톤이 브레이크를 강력하게 잡아주고 있고요. 그 브레이크의 소재 자체가 세라믹이다 보니까 고열에 굉장히 강합니다. 고열에 변형이 없고 또한 부식도 없기 때문에 그 브레이크마저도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에는 한 개의 피스톤이 장착된 브레이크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다르게 장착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일단 제동에 있어서 전륜의 브레이크가 약 90% 정도의 역할을 다 합니다. 그리고 후륜은 약 10% 정도의 제동만 도와주기 때문에 후륜까지도 과하게 멋을 표출하기 위해서 크게 장착을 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어요. 무거워지고요.
네.
네, 그리고 오히려 브레이크 제동 성능에 불편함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M8 후면으로 왔는데 이 스포일러가 기능을 제대로 하는 편인가요?
아주 중요하죠.
아, 그냥 디자인적인 요소는 아니죠?
특히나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어요.
네.
항상 자동차는 디자인적인 요소와 플러스 기능적인 요소를 충실히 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후면에 좀 스포티한 느낌을 더 강조를 했고, 또 기능적으로는 공기 흐름을 이용을 해서 차량을 고속 주행 시 더 바닥에 납작 엎드릴 수 있게, 차고가 낮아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기능들을 하고 있는 옵션입니다.
네. M8 같은 경우는 확실히 그 세단과 또 스포츠카의 그 장점들만 정말 응축해서 완벽한 차로 만든, 저희 이거 협찬 아니고요.
네.
<laughs>
<laughs> 아니, 그 정도로 단점을 찾기 힘들었는데 단점이라 꼽자면 이제 카본이 조금 적었던 거.
진짜 저는 이게 다 카본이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냥 디퓨저 이런 거 다 천장 재질 같은 다 카본을 썼으면 2억 4천만 원이기 때문에 더더욱 값어치가 빛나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 완벽했다.
아, 차 좋았다.
네.
네네.
저희가 이제 M8을 이렇게 리뷰를 해본 것 같은데 여러분들 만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지금까지 타자티비의 제니!
김성훈!
BMW 송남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타바!